깽깽이 발로 갈까요?
어... 다시 한번 요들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를 먹으면 되겠다. 나를 아무도 안 먹지? 좋아. 얘는 왜 안 고르지? 다섯 개죠? 여섯 개 되면은 나르 캔에 넣으면, 지금은 다섯 개니까 일단 이렇게 하고, 육 레벨 되는 순간 나르 캔에 넣으면 육 요들. 아, 내가 꼴등이네. 이번에 지면은 끝인데 진짜. 레벨업 시키고 일단 오케이. 나르한테 몰빵 해주자. 아, 뽀삐 진화 시켰어야 되는데. 아, 좀 센 놈 만난 것 같은데? 와, 다행이다. 다행이다. 육요들이라서 이겼다. 와, 얘 고속연사포 있네.
망치!
저거 루시안 크면 답 없는데 이제. 저거 루시안 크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? 이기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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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! 아씨, 나이스! 나이스. 아, 좋아요. 지금 요들덱 지금 떡상하기 시작했죠? 이걸 빼자. 와, 나이스. 리얼 떡상이란 게 이런 거죠? 와. 와, 씨, 이기냐? 지냐, 이기냐? 와, 이겼다! 와, 얘 일 등인데 지금 처음으로 졌어. 계속 연승하다가 얘. 어? 어? 이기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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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르가, 나르가! 와, 공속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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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 살았네?
공격할 때가 왔어.
와, 나왔다, 트타.
카서스를 씁시다.
무지개색 촉.
오케이, 룰루 삼성. 와, 이거 모양 바르죠? 이거 사실상. 잘 가시고 사 등 보냈고. 아, 진짜 요들 너무 극혐이다. 이거 진짜 리얼 혐들이다, 혐들이야. 이거 배치가 좋아서 이긴 것 같은데 진짜? 끝났어요 이거. 친구 갔고요. 아, 잘 가시고. 와, 얘 몇 개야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아홉 개 있는 것 같은데 얘? 하지만 요들은 극혐이다. 하지만 요들은 극혐이다. 삼, 사, 오, 육, 팔, 구. 와, 얘 아홉 개가 대단하다. 레벨업 했나봐. 보이네요. 삼성이 없네. 뭐 많기는 한데 다 일성짜리야. 어, 뭐야? 뭔 일이야? 와, 카서스 하나에 다 죽었어. 와, 카서스 하나에 다 죽었어. 이럴 수가. 어? 당연히 이길 줄 알고 캐넨 장난쳤는데. 미쳤다. 미쳤다. 어떡하냐? 헐, 당연히 이길 줄 알았는데? 이걸 이렇게 돼버리면은 내가 누구 때리지? 아! 뭐야? 카서스가 제일 먼저 죽었어? 이게 뭐야? 누구 줘야 돼 이거? <laughs> 이 단계 나왔어. 굴, 불, 어? 이겼어! 쟤 지금 못 잡았어, 장로를. <laughs> 와, 이렇게 이기네? 와, 장로를 못 잡아서 이기네. 아, 나이스. 아, 지지. 아, 나이스, 나이스.